여러분의 예배는 어떠십니까? 최고의 하나님께 우리가 드릴 수 있는 최선의 모습으로 지금 나와 앉아 예배하고 계십니까? 아니면 매주일 드리는 예배 어쩔 수 없이 끌려 나와서 그리고 예배를 드리십니까? 여러분, 초대교회 성도들 목숨 걸고 예배 드린 거 아시죠? 로마의 압제에 있어서요, 예배 드리면 죽었거든요. 그래서 그들이 선택한 게 뭐냐면 카타콤의 생활이었어요. 카타콤이 뭐냐면 지하 무덤이에요. 지하 무덤. 그 시대에는 지하의 깊은 굴에다가 사람을 묻었어요. 근데 예배를 지키기 위해서 그 무덤에 들어가 평생을 사는 거예요. 해를 평생 동안 못 봐요. 해를 평생 동안 못 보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는 줄 아십니까? 등이 굽어. 손도 오그라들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생을 거기서 그들은 산 거예요. 왜요? 예배의 중요성을 알기 때문에. 지금도 우리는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지만 너무 편하게 예배를 드리지만 중동이나 중국이나 북한에 가보면 한 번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목숨을 거는 사람들이 지금도 있습니다. 무엇 때문에 그래요? 우리가 정말 최고의 하나님께 최선의 예배를 드리고 있느냐고 제가 지금 묻고 있는 거예요.